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. 자, 금일은 전남 목포로 가고 있고 시공할 차량은 K five 디엘 쓰리입니다. 금일 시공은 K five 디엘 쓰리 차량의 투폴대 전동 트렁크와 풋센서 시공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. K five 차량 고객님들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지만 순정 옵션으로 전동 트렁크를 선택할 수 없어서 고객님들이 많이 아쉬워하시고 불편해하셨습니다. 그 불편함 제가 편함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목포 방문 K five 디엘 쓰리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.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홀드 버튼 있습니다. 이 버튼을 일 초, 이 초 누르게 되면 트렁크 도어 퉁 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누르더라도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닫을 때는 뒤로 가서 여기 있는 부분 잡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. 자, 외부 순정 버튼 원터치 누르셨을 때도 이렇게 퉁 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는 버튼 장치라든지 손잡이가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부분 잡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. 자, 실내에도 보시면 트렁크를 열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트렁크 열 때는 이 버튼 원터치 누르시면 트렁크 도어 퉁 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누르더라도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닫을 때는 뒤로 가서 여기 있는 부분 잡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야 했습니다. 자, 그럼 전동 트렁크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지 잠시 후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뒤 뵙겠습니다.
목포 방문 K5 dl3 차량의 투폴대 전동 트렁크 및 풋센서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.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볼트통에 남은 볼트 없이 잘 마감되었습니다. 여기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일 초, 이 초 누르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일 초, 이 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외부 순정 버튼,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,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실내에서도 트렁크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. 트렁크 열 때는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일 초, 이 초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실내에서 내리실 때 이 버튼 원터치 눌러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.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땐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, 이 버튼 원터치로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객님 추가로 풋센서 시공하셨습니다. 풋센서는 스마트키가 있는 상태에서 발을 센싱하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 동일하게 스마트키가 있는 상태에서 발을 센싱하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실내 버튼, 스마트키, 실외 순정 버튼, 풋센서 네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카엔이었습니다.